저 지평리 전투기념관에 중공군 장군을 미화해 놓은 게 문재인 정권 때 해놓거든요. 일 분이면 되세요. 한번 확인해 보고 가실래요? 일 분도 안 걸려요.
잠깐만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여기가 이제 국회
제가 워낙 그리고 아니 일 분, 일 분이면 돼요.
지금 일정이
여기 안 오시고
이게 화나, 화나는 게 뭐냐면 여기 유엔군 장군들 몽클라르 장군도 있는데 중공군 뭐 예, 중공군 사령관을 동급해 놓고 여기에다 이런 짓을 해놨어요. 그리고 안내 문구에 뭐 중공군이 피해자 피해를 많이 입었다. 그럼 가해자가 누구예요? 그러니까 이거를 바로 잡으려고 제가 그
제가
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전혀 고쳐지지가 않아요. 저거 사진 떼버려야죠. 저거.
아니, 이거는 이제 그냥 팩트만 적어놓은 거 아니에요?
아니,
아니, 그거는 나중에 제가 한번 보고 예, 예.
한번 봅시다.
이게 몽클라르 장군 유적, 유적에 중공군의 기가 막혀가지고 저거 몇 번 고치라 그랬는데도 안 고쳐져요.
행사는.
이제. 어, 예, 어, 사단장님이세요. 네.
아유, 그러니까 저도 나, 나중에 군수한테 얘기를 해야 되겠네.
저거 좀 꼭 고쳐주세요. 예, 아니, 제가 군에는 여러 번 그 민원을 제기했는데도 전혀 안 고쳐지니까 사단장님께서도 좀 힘을 써주세요.
처음 봤는데. 예,
왜냐하면 우리 자유대한민국 군인 그리고 유엔군 사령관하고 중공군 총사령관을 동급으로 같이 논다는 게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.
맞죠.
예, 저희 우리 공화당에서는 그거 붕괴하는 거거든요. 네, 감사합니다.